저는 오늘 내란을 멈추는 한 끼 단식에 참여하게 된 이십 대 여성 취준생 현이라고 합니다. 현이라고 해주세요.
현씨.
네, 가장 확실한 계기는 일단 헌재가 아직도 파면 선고를 안 내리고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
하나, 둘, 하나, 둘, 보자. 네, 하나, 둘, 하나, 둘.
그냥
네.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이렇게 애타게 그냥 기다리고만 있느니 내가 나와서 뭐라도 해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나왔어요.
방치 단식을 위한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탄핵 변론이 다 끝나고 이제 판결을 기다리는 초반만 해도 아, 헌재가 당연히 잘 해주겠지 하는 그런 믿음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많은 분들이 그러실 텐데 당연히 이제 지난주에, 지난주쯤이면은 이제 헌재가 파면 선고를 내려주겠지 하는 마음으로 이제 헌재를 믿고 기다리는 마음이 가장 컸었는데 지금 이렇게까지 시간이 길어지고 있잖아요. 앉아만 있기에는 더 화가 나고 힘들 것만 같아서 예, 뭐라도 하고 싶어서 나왔어요.
답답해서. 네.
민주노총 그 대구 본부에서 트위터에서 이런 말을 남겼더라고요. 윤석열한테 내가 너, 내가 너보다 하루만 더 버틴다. 이런 문구를 이제 민주노총 대구본부가 에스엔에스에 올렸던데 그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진짜 너무 힘들지만 윤석열보다 하루만 더 버티자. <laughs> 그런 마음으로 내가 저, 저 인간보다는 하루만 더 버티자.
윤석열보다 하루만 그죠?
그런 마음으로 버티자고 해드리고 싶습니다.
헌재는 윤석열을 지금 당장 파면하라!
군대를 동원해서 뭐 국회를 사실상 뭐 점령 침탈한 그런 상황만 놓고 보면은 그 현재 재판관들이 이것이 헌법에 위반됐는지 안 됐는지 대통령 파면할 만한 중대한성이 있는지 없는지는 그 법률적으로만 따지면은 이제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질질 끄는 고 있고 하루하루가 지금 이 서민이나 그 자영업자들의 시각에서 볼 때는 너무 지금 불확실한 상황이어가지고 이걸 뭐 양당 간에 이 결정을 내려주고 그게 빨리 이루어질수록 좋다.
네. 네. 네.
신속한 어떤 탄핵 결정이 있어야 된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에 조금이라도 뭐 모래알 같은 거라도 쌓는다는 의미로 참여한 겁니다.
비상행동 의장단 분들이나 다른 국회의원 분들이나 계속 단식을 하고 계신데 혼자 이제 학교 다니면서 밥 먹는 것도 되게 죄송하고 나와서 있어보자 싶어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또 좋아하는 뮤지컬 가사 중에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올 테니라는 가사가 있어요.
네.
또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힘들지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싸워보고 파면이 되면은 그때 같이 축제를 즐길 수 있게 같이 모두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의장단에서 단식 투쟁하고 있는 건 알고 있었는데 점점 이제 건강도 안 좋아지시는 건 확연히 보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런 투쟁이라는 게 혼자 하면은 더 힘드니까 그래도 시민들이 같이 연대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나오게 됐습니다. 학교 수업이 있었는데 교수님한테 그 단식투쟁 참여를 위한 동맹 휴학으로 결석해 내고 왔어요.
네. 교수님 뭐라고 답변하거나 이러진 않으셨나요?
어, 잘 다녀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잘 다녀오라고요?
네.
<laughs> 그렇군요. 교수님도 혹시 뭐 시국선언에 참여하신 분인가요?
아무래도 그것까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법학 교수님, 제가 법학 배우고 있거든요.
네. 아, 법학이요.
법학 교수님들은 다들 당연히 이번 계엄의 위험, 위헌성, 위법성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테니까 그래서 허락해 주시지 않았나 싶어요.
윤 대통령한테는 말 전혀 하지 않으신가요?
어, 제가 윤석열 대통령을 사실 그렇게 싫어하진 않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저 윤석열 대통령도 그 직업만 바꾸시면 괜찮다고 항상 생각을 했었는데, 예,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이제 대통령 인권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인권을 잘 보장받으시면서 피고인의 방어권 잘 누리시면서 형사재판 잘 받으시고 이제 교도소에서도 인권 교정을 오랫동안 평생 동안 잘 받으셨으면 좋겠다.
<laughs> 평생 동안.
평생 동안 그 수형자의 인권을 잘 누리셨으면 좋겠다 하는 응원의 말씀을 대통령께 드리고 싶습니다.
네.